날씨가 추워지면 체온 조절을 위해서 반사적으로 항진이 되는 교감신경에 의해서 기존의 교감신경 항진과 연관된 자율신경 실조증 증상들이 다시 생겨나거나 악화되는 경우가 많을 수 있습니다. 자율신경 실조증 환자분들은 건강한 사람에 비해서 유독 날씨의 변화에 민감하게 신체가 반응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면 온도에 반응하는 다양한 신체적 변화가 나타나는데요. 이 치료를 하면서 회복이 되고 있다고 느끼는 자율신경 실조증의 증상들이 이런 날씨에 다시 심해지는 경우가 흔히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들이 발생하는 것인지 오늘 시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율적인 생리현상 중에 하나인 체온 조절은 뇌의 시상하부가 담당을 합니다. 그래서 시상하부를 뇌의 온도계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건강한 사람은 체온이 약 삼십육 점 오 도에서 삼십칠 도 사이의 일정한 체온에서 몸이 가장 편안하기 때문에 체온이 떨어지거나 날씨가 추워지면 내 의지와 무관하게 자연적으로 열을 발생시켜서 일정한 체온을 유지하려는 생리 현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즉, 체온이 낮아지면 시상하부에서는 인체 내부에서 열을 발생하기 위한 위기경보 시스템을 가동시키게 됩니다. 이 시스템 하에서는 시상하부 바로 아래에 있는 호르몬 분비기관인 뇌하수체가 자극이 되어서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과 갑상선 자극 호르몬을 분비를 하게 됩니다. 이 호르몬들은 각각 부신피질에서 당질 코르티코이드와 갑상선에서 티록신을 분비해서 간과 근육에 작용을 해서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함으로써 이 열의 발생량을 증가시키게 됩니다. 이런 과정에 관여하는 신경이 바로 교감신경입니다. 즉, 교감신경이 항진이 되어서 뇌하수체에서 이런 호르몬 분비를 자극을 하기도 하고요. 교감신경 자체가 직접 골격근을 수축시켜서 근육을 통한 열 발생량을 증가시키기도 하는데요. 실제 체열의 사십 퍼센트 이상은 근육에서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추운 날씨에 열을 발생하기 위한 근육 수축으로 인해서 몸이 부들부들 떨린다고 느끼거나 온몸에 소름이 돋는 것 같은 전율도 느껴지게 되는 것입니다. 즉, 날씨가 추워지면 시상하부에서 뇌하수체 호르몬을 자극하고 뇌하수체 호르몬에서 분비된 호르몬에 의해서 대사가 촉진이 되고 더불어 교감신경의 항진에 의해서 근육이 수축이 됨으로써 체열을 발생하게 되어서 체온 유지의 과정을 거쳐 추위에 대응을 하면서 일정한 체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자율신경실조증의 대부분 증상들은 교감신경 항진에 의해서 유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만성적인 자율신경실조증 환자분들은 교감신경 항진에 의한 증상을 자율적으로 조절하는 능력이 떨어진 경우도 흔하기 때문에 이처럼 날씨가 추워지면 체온 조절을 위해서 반사적으로 항진이 되는 교감신경에 의해서 기존의 교감신경 항진과 연관된 자율신경실조증 증상들이 다시 생겨나거나 악화되는 경우가 많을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증상으로 통증이나 위장관 증상 또는 면역력이 악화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추운 날씨 자체는 혈액순환이 잘 안되게 해서 근육을 긴장시키거나 뭉치게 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근육통이나 목, 허리 디스크, 오십견 등의 척추 관절 통증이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체내에 열을 만들기 위해서 교감신경 항진을 통해서 전신의 근육을 수축시키기 때문에 이 근육의 긴장은 더욱 증가하게 돼서 추운 날씨에는 통증이 말썽을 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척추 관절의 통증뿐 아니라 각종 신경통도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안면에 칼로 찌르는 듯한 극심한 통증인 삼 차 신경통도 날씨가 추워질 때 더욱 악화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추운 날씨에 급격히 악화되는 복합부위 통증 증후군 씨알피에스라는 질환이 있습니다. 일부 환자분들의 표현을 빌리면 커터 칼날에 손이 slicing 당하는 느낌이 든다거나 화끈거린다, 불에 타는 것 같다라는 표현도 하는 통증입니다. 일반적인 척추나 관절 통증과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의 극심한 통증인 경우가 많은데, 이 복합부위 통증 증후군은 교감신경 항진에 의해서 악화되는 대표적인 질환 중에 하나이고요. 심각한 통증뿐 아니라 이 혈액순환이 저하가 되어서 부종도 흔하고 이 더 심해지면 피부의 색깔도 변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통증과 함께 이 소화불량이나 위장장애 또한 추위에 노출될 때 악화될 수 있는 대표적인 자율신경 실조증의 증상입니다. 실제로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통계에 따르면 추운 겨울철에는 그렇지 않은 계절에 비해서 위장장애로 인한 진료 환자 수가 평소보다 이십 퍼센트가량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 체온이 낮아지게 되면 소화기관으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게 되고요. 소화 기능에 문제가 잘 생길 뿐 아니라 신체 활동량도 줄어들기 때문에 이 위장관 기능은 더욱 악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추울 때 체온 유지를 위해서 교감신경이 항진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항진된 교감신경은 소화기관을 경직되게 만들어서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리는 느낌을 들게 하기도 하고요. 소화기관 운동을 마비를 시키거나 소화효소의 분비도 저하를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 소화불량이나 변비 등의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자율신경실조증 증상 중에 위장관 문제가 주 증상인 분들을 보면 날씨가 추워지면 배도 정말 차가워지고 소화불량이나 변비도 심해지게 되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흔히 알고 있는 내용이겠지만 추위는 면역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이 체온과 면역력은 상관관계가 깊습니다. 체온이 일 도 낮아지면 면역력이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게 되고, 반대로 체온이 일 도 올라가게 되면 면역력이 다섯 배 정도 증가한다고 합니다. 학자들은 이런 면역력을 악화시킬 수 있는 체온의 기준을 삼십오 도 정도로 보고 있기도 합니다. 이 체온이 떨어지면 교감신경이 지나치게 긴장이 되는데요. 이때 면역세포의 일종인 과립구에서 다량의 활성산소가 만들어집니다. 일정량의 활성산소는 살균 작용을 할 수 있지만 과잉이 되게 되면 세포의 유전자를 파괴해서 염증을 유발하거나 심지어 암세포로 바꿔버리는 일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체온이 낮을 때는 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물질인 superoxide dismutase라는 효소의 활동력 또한 떨어지기 때문에 이 면역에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추운 지역에 사는 사람들에서 암 발생이 높은 경향도 있습니다. 북극 인근의 이누이트는 전 세계에서 암 발병률이 가장 높고요. 추운 지역에 사는 스칸디나비아인들도 암 발병률이 기후가 따뜻한 인도나 태국에 비해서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높다고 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북유럽 국가 중에서 암 발병률이 계속 내려가고 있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사우나로 유명한 핀란드입니다. 즉 사우나를 통한 체온 건강법을 통해서 암 발병률을 낮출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번 영상은 날씨가 추워지면 악화될 수 있는 자율신경실조증 증상을 알아봤습니다. 이 대표적인 증상으로 통증, 위장장애, 면역저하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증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추운 날씨에는 실내에서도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는 게 도움이 되고요. 스트레칭 등도 자주 해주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외에서는 히트텍 등의 속옷이나 따뜻한 털모자, 목도리, 장갑 등을 꼭 착용해서 체온이 떨어지는 것에 대해서 대비하는 것이 정말 중요할 수 있습니다.